네.
확실히 오늘 약간 실루엣이 제가 약간 manish한 라인도 보여드린다 했고 슬림한 라인에 약간 슬림한 라인의 팬츠 라인도 보여드린다 했고 좀 daily한 라인, 좀 완전 여름의 무드를 한껏 느낄 수 있는 세트 라인업 보여드린다 했잖아요.
음.
이번 째 라인은 약간 좀 슬림한 팬츠 라인이 가장 좀 독보적인 제품이에요.
네. 음. 맞습니다. 두 번째 아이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입장하는 순간부터 일단 컬러톤에서 와, 진짜 여름에 시원한 무드를 잘 담아낸 수트구나라는 게 보여졌을 거고요. 지금 또 구매 인증 계속 들어오고 계시네요. 좋습니다. 두 번째 착장 자켓 슬랙스 셋업 이십팔만 오천삼백 원에 어, 보여드립니다. 네.
네, 첫 번째 제품이랑 좀 다른 게 이 제품은 린넨 소재감이 조금 더 가미되어 있어요.
음. 음.
폴리 레이온 린넨 혼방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서 린넨 소재가 한 단품으로 백 퍼센트 되어 있으면 좀 약간 구김 걱정 있고 좀 보관도 어렵고 이런 거를 좀 보완해드리고자 레이온이랑 폴리에스테르로 혼방을 했거든요.
네.
이 혼방을 하는 동시에 뭐 구김 걱정 편하게 없고 뭐 린넨 터치감은 약간 관리가 어려워요, 보관이 어려워 하시는 거 없이 그냥 옷걸이 거셨다가 그냥 여름 시즌에 가볍게 어, 나 좀 약간 수트로 좀 세련된 룩 연출하고 싶어 하실 때 이런 거 하나 꺼내 입으시면은 진짜 소재감도 좋고요.
음. 음. 네. 음. 음.
또 기장감도 예쁘고 이 전체적인 실루엣이 되게 멋스러워요.
네. 확실히 어, 소재 방금 말씀해 주셨는데 터치감이 좀 탄탄하고 톡톡한 느낌이 있어요. 첫 번째 착장은 조금 더 시원하고 흐들흐들한 그런 시원한 소재였다라면 요거는 조금 더 탄탄하고 좀 더 자켓의 수트의 무드가 더 느껴지는 아, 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첫 번째 제품이랑은 다르게 이 제품은 안감이 좀 부분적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음. 네.
전체 안감이 아니라 이 숄더 라인에서 바스트 라인, 가슴 라인까지만 떨어지는 부분 안감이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전체적으로 실루엣이 자켓은 되게 오버한 핏이에요.
음. 음.
그런데도 이 팬츠 라인이 좀 약간 로우 웨이스트 라인으로 떨어지는 부츠컷 라인이거든요. 이래서 약간 좀 트렌디하면서 위에는 좀 그런 조금 세련된 느낌을 좀 잡아주는 좀 manish한 무드도 같이 느껴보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음. 네. 음. 그쵸. 그런 대비되는 그런 무드가 또 있는데 살짝 루즈한 핏의 자켓이었다면 팬츠의 경우에는 살짝 부츠컷 아시죠? 여러분 다리가 제일 예뻐 보이고 길어 보이는 저 지금, 어, 하이힐을 신지 않았습니다. 지금 요렇게 하이힐을 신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이죠. 네, 그래서 요렇게 또 보여드리고 부츠컷이기 때문에 조금 더 여성스럽고 feminine한 무드까지도 같이 전달해 드린다라는 점 이렇게 안내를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희 이 아이 브라운, 이 아이는 칠십칠 안 되겠죠?
음.
라고 해주셨는데 팬츠 제품은 스몰과 미디움으로 되어 있는데 조금 좀 슬림하게 나와 있는 라인이에요.
네.
그래서 오오이신 분들까지는 S, 육육이신 분들까지는 M 사이즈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어, 칠십칠이신 분들은 아마 상세 사이즈 보신 다음에 M 사이즈 사는 걸 추천드리고, 자켓은 워낙 오버한 핏이기 때문에 고민 없이 들어오실 수 있는 one 사이즈로 구매 가능하십니다.
네, 지금 또 은하님이 other 컬러 착장해 주셨다라고 하니까요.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 아니, 확실히 조금 차분한 컬러다 보니까 고급스럽네요.
어. 이게 그냥 평상시에 브라운이 아니라 진짜 약간 카카오 한 구십팔 퍼센트 넣었을 때 나오는 그 진한
네. 음. 음.
어,
그쵸, 그쵸.
코코아 컬러 있죠.
맞아요.
그런 컬러라서 되게 고급스럽습니다. 근데 더워 보이거나 그러지가 않는 게 소재 자체가 린넨 베이스예요.
음.
그래서 린넨과 레이온이 섞여지면 여름에 최적의 소재다라고 우리가 말씀을 드리는데 그 린넨과 레이온이 지금 삼십 퍼센트 들어가 있고 거기에 폴리를 더해서, 어, 구김 걱정 좀 덜어드리면서 약간 탄탄하게 좀 잡혀져 있는 무드, 그리고 팬츠가 이번엔 부츠컷으로 나오다 보니까 아까 너무 manish한 무드, 저는 평상시에 DINT 너무 좋아하는데 그런 무드 보는 조금, 어, 제 스타일 아니에요 하셨던 분들은 요 라인으로 좀 추천을 드려요.
네. 음.
저희가 오늘 네 벌의 셋업을 보여드리는데 느낌이 좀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위쪽은 살짝 박시하지만 팬츠가 부츠컷이기 때문에 조금 더 feminine하게 착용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럼럼럽 젠님께서는 아마 저희
네.
음.
고객관리센터 팀으로 한번 문의 한번 주시면은 한번 어떻게 할 수 있는지 한번 답변해 주실 것 같아요.
아, sleeveless 지금 금액 말씀해 주시는 거군요.
네.
요게 기본 제품으로 되게 비슷하게 다양한 제품이 있거든요.
음.
근데 오늘 아마 이 삼십 더보기에 있는 거는 금액대가 만 오천 원대인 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시면은 DINT 공식 홈페이지에 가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제품이 이게 기본이라고 되어 있나요? 그걸 뭐라고 하죠?
그 sleeveless로 되어 있을까?
카테고리가?
베이직 아이템?
아, 베이직 아이템.
맞아요.
베이직 아이템이라는 카테고리에 들어가 보시면은 금액대가 요것도 소재에 따라서 뭐 만 원대부터 혹은 더 비싼 라인 린넨, 어, 실크 소재로도 다양하게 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쪽에서 한번 보시면은 되겠고요. 어, 지금 보여드리는 일팔육팔 번의 자켓 슬랙스 셋업.
음.
지금 브라운 컬러, 베이지 컬러, 그리고 여기 other 컬러가 블랙 컬러까지 원래 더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쵸. 확실히 소재가 레이온과 린넨이 블렌딩이 되어 있다 보니까 가격대도 조금 더 고급스럽지만 그만큼 소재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핏이나 이런 부분들이 받아보시면 와, 이 정도 가격대 내 진짜 잘 샀다 생각이
음.
맞아요.
드실 거예요.
맞아요.
네.
확실히 이게 금액대가 일 번 착장보다는 좀 있잖아요.
음. 네.
근데 느껴지죠, 솔직히.
네. 입으면 알잖아요, 우리.
어, 알죠? <laughs> 근데 일 번도 너무 예쁘고 그랬는데 이 이 번은 그러니까 핏감 자체가 조금 다르게 느껴지실 거예요.
음. 음.
조금 더 좀 탄탄하게 무드가 잡혀서 내려오는 라인이라서 조금 더 포멀한 느낌이 나는 이 옷을 어떻게 어디가 어깨선이 어떻게 들어가고에 따라서 그러니까 핏감이 이렇게 좀 달라지기 때문에 조금 더 하이 퀄리티로 만나보실 수 있는 슬랙스 셋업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확실히 어, 입었을 때 핏이 다르고요.
음.
터치감이 다르고요. 핏감이 제가 부츠컷 핏감 되게 예민하거든요. 이 부츠컷 되게 중요해요.
어, 네. <laughs> 어, 맞아요.
그래서 입자마자 저희가 뒤에서도 어, 너무 예쁘다. 이거 어떡하면 좋아 하면서 팬츠만 따로 또 구매해도 괜찮겠다 싶었는데 오늘은 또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음. 오.
요 아이는 팬츠 같은 경우에는 스몰, 미디움으로 사이즈, 어, 교환하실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구, 방송 중에 구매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께는요, 저희가 일 회에 한해서 사이즈 무료 교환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요.
음, 그러네요. 음.
고민 없이 들어오시길 바랄게요.
좋습니다. 그리고 이미 구매를 했는데 sleeveless를 추가로 구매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어, 우리 아까 럼럽제이님이셨나요?
음. 네네. 음.
기존 주문건을 취소하셨다가 다시 묶어가지고 구매를 해주시면 배송비가 안 나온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크녀님 구매 인증 잘해주셨고 우리 아하님 오셨네요.
네.
구매 인증 너무 잘해주셨습니다.
네, 못나님께서 안녕하세요.
음.
오늘 처음 들어왔어요. 트위드 A라인, 미디라인 구매했는데 오늘 방송 상품 중에 샌들 어떤 게 어울릴까요? 했는데, 어, 저희 트위드 제품이 되게 많은데 어떤 제품인지 저한테 말씀드리면 제가 그 제품 확인해서 한번 오늘 제품이랑 좀 맞는 거 한번 추천드려볼게요.
아.
아마 오늘 구매하신 제품이랑 신발이랑 같이 구매하고
음.
음.
싶으신 것 같아요.
네.
아, 좋아요.
근데 오늘 저희 코디 아이템은요, 라이브 특가가 적용되어 있지 않다라는 점 한번 안내 드릴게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 이어링을 증정 드리는 것도 지금 소개해드리는, 어, 첫 번째 착장의 그 셋업을 사셨거나 요 셋업을 사시거나 단품이어도 됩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저희가 보여드리는 요 메인 제품을 사신 분들에게 이어링이 증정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어, 여우맘님 어떤 제품일까요? 이게 제품마다 살짝 다르겠지만 사실 오늘 라인업들이 저희가 수트 컬렉션을 방송으로 많이 못 보여드리는 이유가 방송을 하지 않아도 항상 주문이 많아서이거든요, 솔직히.
네. 음. 그쵸.
근데 지난 오월에 너무 좋아해 주셨던 것 때문에 앵앵콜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그래서 아마 다음 주 초 정도에 발송되는 걸로 제가 조금 여유 잡아서 말씀드리고 있고, 어, 혹시나 특정 모델이 있다면 한번 말씀해 주시면 체크는 한번 해봐 드릴게요. 그렇게 말씀을 해드리겠고, 어, 블랙도 그러면은 자켓이라도 한번 입어봐 드릴까요?
음. 네.
음.
좋습니다. 지금 무망님께서 첫 번째 거랑 지금 거랑 소재 어느 게 더 땀이 많으시다고 하셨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 아무래도 소재가 조금 더 가볍고 흐들흐들하고 시원한 소재는 첫 번째 자켓이 좀 더 소재가 얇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요거 한번 말씀드릴게요.
맞아요. 소재 자체가 더 얇은 거는 일 번 첫 번째 착장입니다.
음. 네.
요거는 조금 더 탄탄하게 들어가서 핏감이 조금 다른 거고, 블랙도 이렇게 색감 한번 보여드려요.
음.
음. 요거는 뒤쪽이 그냥 깔끔하죠?
블랙도 예쁘네요. 네.
무난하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라인으로 보시면 된 것 같습니다.
음. 살짝 린넨의 결감이 보이는 블랙 컬러인 것 같아요.
네.
음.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어, 모카님 구매 인증 이벤트 참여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 구매 인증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은요, 구매 인증이라는 키워드와 함께 주문번호와 함께 꼭 댓글로 남겨주셔야 참여가 됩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남겨주시기를 바랄게요.
네. 네, 그리고 오리공주님께서 제가 입은 브라운 컬러 지금 소재 린넨 말씀 주셨는데 린넨 십 퍼센트, 레이온 이십 퍼센트, 린넨 레이온은 세트 조합이거든요.
네. 음. 음.
그게 이제 삼십 퍼센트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폴리로 구김 걱정 조금 덜어드리는 라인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네.
브라운 컬러뿐만 아니라 블랙도 지금 요 베이지 컬러 세 가지 모두 다 동일한 소재 같은 제품이라는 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빅 리본 핸드백 아마 조금 뒤에 가지고 나와주실 거죠?
음, 네네.
네, 갈아입고 오시는 동안 또 이 착장도 제가 좀 가까이서 보여드리는데 들어가시기 전에 보여주시고 가야죠.
네. 어, 네. 그쵸.
<laughs> 워킹.
제가 또 이렇게 멀리서 걸어오는 느낌도 한번 쓱 보여드릴게요.
음. 좋습니다.
또 이렇게 실제로 입고 딱 걸어왔을 때, 어, 안녕 친구들 하고 딱 그냥 편하게, 네.
<laughs> 아니면은 이 안에 이너까지 컬러톤 맞춰주니까 전체적으로 되게 약간 세련된 스타일링 하신 것 같아요.
오! 그쵸.
맞아요.
여기다 그냥 클러치 하나 싹 가볍게 미니백 들어주고 외출하시면 진짜 스타일리시하게 멋있게 입어보실 수 있는 그런 수트 소개해드렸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착장 보여드리고 또 다른 무드의 세 번째 셋업 있습니다. 갈아입고 오시는 동안 제가 조금 더 디테일 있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두 번째 착장은 일팔육팔 번의 자켓 슬랙스 셋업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셋업으로 가져가셨을 때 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 이십팔만 원대로 쇼핑 가능하시고 단품으로도 각각 십칠만 원대, 팬츠 십이만 원대로 쇼핑 가능합니다. 어, 세트를 사셔도 단품을 사셔도 이어링은 구매하시는 전원에게 방송 중에 결제 완료해 주셨다면 모두에게 드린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BEIGE, BROWN, 블랙 이렇게 지금 세 가지 컬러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켓은 one size, 팬츠는 스몰과 미디움으로 내 몸에 딱 맞춰서 착용하시는 라인으로 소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브라, 어, BROWN 컬러 자켓 one size, 팬츠 스몰 입은 모습 좀 보여드릴게요. 어, 평상시에 저는 백육십구에 오 사이즈를 착용을 합니다. 그랬을 때 약간 어깨 라인이 살짝 이렇게 오버하게 나오는 오버핏인 느낌은 일, 일 번 착장과 거의 비슷하게 보실 수가 있겠고, 카라가 조금 더 슬림하게 빠지면서, 어, 싱글 버튼으로 들어가고 플랩 포켓으로 수납 가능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하프 소매 기장감으로 팔꿈치에 딱 이렇게 맞닿게 떨어지는 라인이고, 패드가 이것도 한 삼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정도 되게끔 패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깨 남는 부분이 이렇게 툭 하고 꺼지거나 처지는 게 아니라 요렇게 딱 세워주고 있기 때문에 멋스럽게 착용이 가능하고요. 어, 함께 매치하시는 요 팬츠 일 번 착장은 저희 뒤쪽에 버튼이 포인트가 있었는데 얘는 버튼 같은 거 없이 그냥 깔끔하게 떨어지는 라인, 그리고 원단 자체가 이게 린넨과 레이온이, 어, 린넨 십 퍼센트, 레이온 이십 퍼센트 조금 더 탄탄하게 야무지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 번 착장보다는 조금 더 탄탄하고, 어, 좀 갖춰 입은 듯한 느낌으로 좀 가져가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팬츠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몰 사이즈 지금 제가 착용을 했거든요. 약간 얘는 하이 웨이스트가 아니고 약간 골반에 딱 걸쳐서 입는 로우 웨이스트 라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평상시에 제가 이 여기를 맞추느라 한 이십칠에서 이십팔 왔다 갔다 하거든요. 스판기가 있으면 이십칠, 없으면 이십팔을 착용하는 제 기준 스몰 사이즈가 아주 딱 맞았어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어, 지퍼에다가 후크로 이렇게 딱 되어 있고 벨트고리 다 들어가 있는 라인이면서 동일한 소재로 컬러 뽑아드리면서 앞쪽에 요거는 핀턱 없이 레집기로 이렇게 턱을 잡아놨죠. 레집기로 이렇게 딱 입체감을 살려드렸기 때문에 부해 보이지 않게 가져가실 수가 있고, 약간 부츠컷이에요. 보이실까요? 예, 부츠컷으로 요거 허벅지까지는 살짝 딱 달라붙으면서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잠궈서 전체적인 느낌을 보셨을 때에도, 어, 굉장히 멋스럽게 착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로 올라와서 제가 좀 전체적인 모습을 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궜을 때의 모습도, 그러니까 부츠컷 자체가 되게 날씬해 보이죠. 가장 허벅지를 한번 딱 잡아주고 내려가다 보니까 이렇게 착용 가능. 구김 같은 경우는, 어, 일 번 착장보다는 구김이 조금 가긴 합니다. 린넨의 그, 그 소재가 가지고 있는 그냥 특징인 거죠. 어, 근데 그만큼 조금 더 뭐 땀 흡수나 이런 건 더 좋으실 테고, 어쨌든 린넨이 소량 들어가 있는 거라서 폴리가 그래도 칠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구김 때문에 못 입을 정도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본 가방이 네 번째 착장에서 나오는 거라고 하네요. 그래서 혹시 아, 아, 네 번째 착장이에요? 아, 저희가 보여드릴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가방 조금만, 어, 기다려주시면 저희가 한번 체크해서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아, 이너 길이감 보여드릴까요? 요거 제가 sleeveless 아까 가격 지금 저희 요 쇼핑 라이브에 보시는 거 만 오천 원으로 금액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가격 제가 정정 안내 한번 드리겠고, 기장감은 요 정도예요. 어, 그리고 이게 뒤쪽에 끈 길이 조절하실 수 있는 스트랩이 있어서 저는 조금, 어, 노출 꺼려해요 하시면은 요만큼 좀 더 올라와도 되고, 그냥 조금 더 시원하게 입을래요 하면 좀 더 내리셔도 되는 라인으로 이렇게 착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약간 하이 웨이스트일 때는 당연히 걱정이 없고 로우 웨이스트일 때도 살짝 끝단이 딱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서 착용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케이프 셋업 세트, 어, 오늘 라인업이 아닌 것 같은데, 어, 아마 지난 라이브, 영, 그, 그 해당 제품을 저희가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그 제품 라이브 했던 거면은 저희가 다 영상을 따서, 어, 보, 쇼핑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넣어드리거든요. 그렇게 좀 참고해 보시면 괜찮으실 것 같고, 아, 빅 리본 미니 숄더백 오만 육천 원대로 쇼핑이 가능하신 건데 제가 그거를 실물로 좀 보여드릴 수 있을지 지금 재고를 확인하고 있으니까 혹시 가능하다면, 어, 끝나기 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패드는 한 삼, 사 밀리미터 정도, 한 오 밀리미터로 그냥 여유 있게 좀 잡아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요거는 그냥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고 조금 더 격식을 갖춘 듯한 느낌. 어, 제 개인적인 취향은 저는 사실 이 두 번째 착장이기도 하거든요. 핏감 자체가. 근데 저도 땀이 워낙 많은 사람인지라 그냥 저는 일 번 착장의 그 가벼운 터치감이 너무 마음에 들기는 했어요. 그래서, 어, 둘 다 좀, 어, 마음이 가는 라인입니다. 오늘 네 벌의 이렇게 수트 셋업을 네 벌을 보여드리는데 첫 번째 착장 좀 manish하고 힙하게 이렇게 핀턱 와이드 팬츠 셋업을 보여드렸고 두 번째는 부츠컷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보여드릴 셋업은 아예 숏팬츠로, 어, 셋업을 저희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렇게 한번, 어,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고요. 가방이 지금 실물이 준비된 게 없어요. 어, 뭐 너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지금 실물이 없대요. 아까 어느 분이셨죠? 어, 모카님. 어, 그래서 그거 지금 이 더보기 누르셔가지고 가방 버튼 눌러가시면은 최대한 저희가 사진 찍어 놓은 걸로 아마 보셔야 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니까 무망님, 그죠? 땀쟁이들은, 그러니까 이것도 분명히 여름철에 입기 좋은 건데 그 일 번을 따라가지는 못한다. <laughs> 이것도 충분합니다. 근데 저는 거의 땀이 폭포수처럼 흘러내리고 <laughs> 나오자마자 땀이 흘러서 이 머리가 다 풀리는 사람이거든요, 여름철에는. 그래서 최대한 좀 진짜 길 안 걸으려고 노력하는 정도로 땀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걸 생각한다면 저는 일 번 착장. 그리고 사실 이런 핏감은 이 번이 압승이죠. 음, 훨씬 예쁘잖아요. 이게 소재도 훨씬 탄탄하게 들어가 있고 지금 요렇게 뭐 시접 라인이라든지 요렇게 자켓 라인 빠진 것 자체가 카라라든지 숄더 빠진 것 자체는 확실히 하이 퀄리티는 두 번째 제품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어, 조금 더 가성비 있게 금액대도 걱정 없이 편안하게 착용하시겠다. 일 번 착장. 조금 더 탄탄한 무드로 갖춰 입은 듯한 느낌. 정장 수트 셋업의 부츠컷이 내가 잘 어울린다 하신다면은 이 번 셋업 준비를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착장은 이제 팬츠 길이를 약간 숏한 미니한 기장으로 해가지고 조금 더 멋스럽지만 어쨌든 자켓을 걸치기 때문에 멋스럽게 착용하시지만 좀 시원한 느낌으로 가져가 보실 수 있는 세 번째 착장, 어, 이제 곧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